세상에 이런 반찬 가게가 있네요. 와, 엄청나. 뜨끈뜨끈합니다. 잡채 이거 천 원입니다. 천 원. 전쟁입니다, 전쟁. 반찬 전쟁입니다, 여러분. 반찬 전쟁. 사장님, 이거 김치전 얼마예요? 천 원이요? 제육볶음 이게 이천 원이네, 세상에. 이야, 김밥은 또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김밥 하나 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겠어요, 이제. 빨리 들어가서 더 골라야 되는데, 브로콜리 이런 거 전부 다 천 원씩에 팔고 계시네요. 아, 안 살 수가 없다. 싸고 양도 많고 맛있고. 아, 아, 지금 진짜 보시는 게 전부에서 만 원이라는 게 천 원짜리 잡채입니다, 이게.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천 원짜리 잡채. 잡채 정말 맛있어요. 워커제이. 공릉 도깨비 시장 이 번 출구입니다. 칠 호선 공릉역 이 번 출구로 나오셔가지고요. 오늘은 서울에서 꽤나 유명한 반찬 가게로 가는데요. 반찬 그 한 팩에 천 원씩 팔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만 원이면 열 팩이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해서 지금 도깨비 시장 반찬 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공릉동 도깨비 시장이 보입니다, 여러분. 공릉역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은인의 반찬, 부추 반찬이 아주 천 원이네. 그리고 와, 잡채도 천 원. 천 원에 행복 반찬 한 팩에 천 원. 그리고 이천 원짜리도 보이는데요. 이천 원짜리도 다른 곳에 비해서 양이 좀 많습니다, 여러분. 다른 반찬집 팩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이런 얼갈이 배추도 다 천 원에 팔고 계시고요. 가격이 아주 너무 저렴하죠. 정말 동네에 이런 데 하나 있었으면 딱 좋겠네요. 김밥은요, 두 줄에 사천 원입니다. 한 줄에 이천 원씩. 저도 오늘 김밥 한 줄 사서 가야 될 것 같네요. 김치가 겉절인데 얘도 오천 원. 가격이 아주 그냥 너무 좋습니다. 손님 좀 빠지면 안쪽 들어가서 반찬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쌀밥이 아주 그냥, 우야, 찹쌀밥도 파시네.
촬영 세 개 오천 원.
세 개 오천 원이요?
되는 거지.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케이비에스 저기 뭐야.
아, 그랬어요, 사장님?
어, 그 뭐, 전 몇 개야? 다섯 개가 천 원.
사장님, 이거 김치전 얼마예요? 천 원이요? 얘는 무슨 전이에요?
녹두전.
녹두전. 와, 전부 전이 천 원. 야, 너무 저렴하다.
천 원이야.
천 원짜리 반찬은 지금 몇 개 정도 있어요?
한 삼십 퍼센트는 다 천 원짜리.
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 천 원에 팔고 계세요? 어, 제육볶음이 있네. 예, 제육볶음 이천 원. 네네. 저도 하나 일단 담을게요. 제육볶음 이게 이천 원이네, 세상에. 이야, 저도 일단 하나 담겠습니다. 제육볶음. 어휴, 잡채가 아주 뜨끈뜨끈하네요. 저도 잡채 하나 뜨끈뜨끈합니다. 잡채 이거 천 원입니다. 천 원. 요거 먼저 담아보겠습니다. 잡채. 제육볶음이랑 잡채 샀는데요. 이거 삼천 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이 동네 살고 싶다. 얼갈이 배추까지 해도 여러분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안쪽으로는 진짜 사람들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녁 시간 좀 피해서 왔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네요. 세상에. 김밥은 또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김밥 하나 담겠습니다. 아, 이거 깻잎김밥이에요?
아, 일반 김밥 아니에요? 야, 이건 다 먹어야겠다. 사천 원이면 뭐 한 줄에 이천 원씩이니까요. 딱 봐도 김밥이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요것도 담아 보겠습니다.
그냥 잘할게.
사장님, 제일 맛있는 걸로 김밥 하나만 담아주세요.
예. 자, 자, 자.
허이짜, 감사합니다. 막 그냥 반찬 주워 담으시느라고 다들 정신이 없습니다. 아, 정말 이 동네 살고 싶다, 이 동네 살고 싶어. 와, 정말, 어이구, 진짜 사장님 말대로 사람들이 점점 많이 와요. 안쪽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겠어요, 이제. 빨리 들어가서 더 골라야 되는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갑자기 사람들이 뭐 바글바글합니다. 잡채가 천 원인데요. 이 잡채는 하나 더 사고 싶어요, 지금. 어머나, 사람들이 점점 많이 오네. 오전 아홉 시부터 영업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야, 이렇게 반찬 가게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몇 시까지예요?
저희 아홉 시.
아홉 시요? 가마솥 청국장? 얘는 얼마예요?
네. 삼천 원.
삼천 원?
게장이 메인이에요.
<laughs> 대박이다. 게장이, 간장게장이 메인이라고요?
네.
팔천 원이네요. 간장게장 팔천 원. 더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도시락통이 커요, 또 이렇게. 야, 이거 천 원입니다. 하나 더 살게요. 찰밥이 세 개에 오천 원?
저는 네.
네.
양도 많아요.
야, 그래요?
예. 여기가 싼 데 없.
여기가 양이 많네요, 진짜. 여기 반찬 가게는 일단은 양이 많아요. 네. 그 작은 사이즈, 그 이천 원짜리 일반 반찬 가게 파는 사이즈가 아니고요. 일단은 도시락통이 좀 큽니다.
아, 언니.
건가지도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 네, 건가지도 아주 맛있게 생겨서 지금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가까운 데 계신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부추도 천 원.
젓갈, 젓갈이, 젓갈이 맛있어요.
네. 아, 이 반찬 가게가 젓갈이 맛있어요?
예.
아, 액젓도 맛있고요.
액젓이 맛있어서, 예. 그래서 김치가 맛있어요.
음, 그래서 김치도 맛있고요.
김치 오천 원. 이런 김치는 다 오천 원.
음, 야, 세상에 이런 반찬 가게가 있네요. 와, 엄청나다. 엄청나.
김밥인데 이게 마지막에
주워 담는다, 주워 담어. 와, 이거 계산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
계산하기 힘들어, 복잡해.
<laughs> 그러니까 계산하는 것도 힘들고.
막 십만 원씩 넘, 보통 넘게 사니까.
아, 진짜요? 십만 원씩 넘게 산대요, 여러분.
분당에서 많이 와요.
아, 강남 분당에서도 많이 와요?
칠 호선이 연결이 되니까.
아, 칠 호선 연결돼가지고 강남 분당에서도 많이 오시는구나.
이거 골라놓은 거예요?
살 거를, 살 거를 촬영하면서 안 사면 여러분 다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먹고 싶은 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챙겨 놓으면서 촬영을 해야 되고요. 안쪽 가서 더 사고 싶은데 안쪽에 지금 사람들이 꽉 차 있어서 들어가지 못하겠어요. 와, 다들 아주 그냥 쓸어 담으시네요. 쓸어 담으시. 반찬을 그냥 엄청 많이 사세요. 와, 한 바구니씩 일단 다 고르고 계세요. 전쟁입니다, 전쟁.
반찬 전쟁입니다, 여러분. 반찬 전쟁. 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미역줄기 천 원. 네, 천 원입니다. 연근도 천 원. 네, 와, 연근 천 원이고요. 우엉도 천 원입니다. 우엉도 천 원. 마늘장아찌, 무말랭이 전부 천 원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다시 보여드리면 마늘장아찌 다 요런 거 천 원. 요런 김치들 다 전부 다 천 원이고요. 지금 새우젓, 요런 새우젓 양념 얘도 다 천 원입니다. 브로콜리 요런 거 전부 다 천 원씩에 팔고 계시네요. 와, 안 살 수가 없다. 정말 천 원이면 뭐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하나 사야겠네요. 요것도 추가. <laughs> 오늘 또 반찬 많이 구입합니다. 감자 샐러드 이런 거 다 천 원이고요. 이런 거 다 천 원. 그리고 계란찜 이런 거 보이시죠? 계란찜 얘가요 천 원입니다. 천 원. 오뎅 볶음 이런 거 전부 다 천 원. 그리고 단무지 무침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천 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숙주나물 이런 거 있잖아요. 맛있어 보이잖아요. 양도 많고 천 원. <laughs> 숙주나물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얘도 추가하겠습니다. 얘도 추가. 안쪽에서 그냥 반찬 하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세요.
뭐 날라.
와, 야, 이렇게 양이 많은 톳 샐러드도 천 원입니다. 천 원. 지금 뒤에 사람들이 장난 아닙니다. 와, 주인분들도 엄청 바쁘시고요. 종업원분들도 엄청 바쁘십니다. 아, 대단하다.
여기 난리예요, 원래.
<laughs> 난리.
이거는 그냥 천 원씩이에요? 천 원, 아니, 천 원짜리 언니 하나 있는 거야, 지금.
싸고 양도 많고 맛있고. 아,
천 원짜리 이따 내가 어디
와, 어머니 여기 단골이시구나.
네.
<laughs> 단골이세요.
만천 원, 만천 원. 집에서 해먹기 귀찮잖아.
와, 한 바구니 담으시네. 계란도 천 원. 야, 야, 녹두전, 아, 너무 맛있게 하신다. 얘도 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큰 그 케이스예요. 그리고 얘도 천 원이고. 와, 밑에는 제육볶음부터. 아, 여기 진짜 자주 오고 싶은데요. 아, 지금 남자분들도 안쪽에 사람 빠지면 이제 들어가시려고 지금 어, 이렇게 뒤에서 대기하고 계시는데요. 김밥은 요건 이제 세 개 팔리면 끝입니다. 야, 김밥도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가성비 반찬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또 구입해보세요. 저도 들어가서, 저도 얼른 들어가서 계산할 거고요. 오늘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요것뿐이 못 들고 가겠어요. 아, 이게 일주일치 구입해서 가시는 거예요?
혼자 먹을 거예요.
아, 혼자 드실 거예요? 일주일치요? 아, 야, 일주일치 그냥 반찬이 그냥 한 방에 해결이 되는구나.
아, 칠백 오죠.
아, 그러세요? 단골이세요?
예.
예, 저렇게 막 싸가시는데 만 칠천 원뿐이 안 되는구나. 반찬이 사장님 양도 많고 너무 저렴해요.
저 사장님.
대박입니다. <laughs> 만 원이요? 네, 만 원이라고요? 네. 와, 정말 대박이다. 이게 만 원이야. 세상에. 깜짝 놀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열무김치 이거 얼마예요?
사천 원이요?
사천 원. 와, 정말 대박이다. 이렇게 큰 케이스에다가 열무김치 엄청 맛있게 하세요. 오늘도 또 손님이 이렇게 많은 반찬 가게 와서요. 또 이렇게 촬영도 할 수 있고 또 반찬도 살 수 있어서 또 좋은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요. 저도 또 반찬 먹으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맛을 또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빠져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빠져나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도깨비 시장입니다. 얼른 집에 가서 식탁에 놓고 한번 맛있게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진짜 보시는 게 전부에서 만 원이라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laughs> 잡채 얘가 이렇게 큰데 천 원, 제육볶음 얘는 이천 원. 제가 진짜 살다 살다 제육볶음이 이천 원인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 반찬 그 케이스가 좀 작은 게 있잖아요. 그게 천 원이라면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와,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얘도 천 원, 브로콜리 마요네즈 얘도 천 원, 김밥 두 줄에 사천 원. 야, 이 잡채가 천 원이라니. 야, 천 원짜리 잡채입니다. 이게 천 원짜리 잡채. 잡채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 아, 브로콜리인데, 어, 얘도 안에 지금 맛살이 들어가 있어요. <gasps> 맛살 가격도 안 나오겠다. 얘도 천 원. 와, 숙주나물 많죠? 얘도 천 원입니다, 여러분. 천 원. 숙주나물 천 원. 양이 아주 많아요. <laughs> 여기, 여기 집 근처에 살고 싶다. 와, 제육볶음이요, 여러분. 이게 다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세상에 이천 원짜리 제육볶음. 와, 엄청납니다. 제가 가방에 넣고 이걸 걸어와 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좀 뭉쳐 있는데 좀 약간 퍼져 있으면 더 많은 것처럼 보여요. 어묵, 부추, 목이버섯 들어갈 건 다 들어갔습니다. 당근까지. 그래도 천 원입니다. 아무리 양이 많아도 그리고 가격이 좋아도 맛이 없으면 꽝이잖아요. 어떤 맛인지 저도 너무 궁금하니까 한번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잡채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잡채 맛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요. 목이버섯 이렇게 올려서. 이게 천 원짜리잖아요. 음, 딱 봐도 맛있게 생겼죠. 음, 잡채 맛있네요. 제육볶음 잡채 위에 올려가지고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잡채랑. 제육볶음 너무 맛있다. 밥이랑 비벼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김밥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좀 유명한 김밥은 웬만큼 다 먹어봐서 김밥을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맛을 좀 아는데 그냥 무난한 맛. 김밥이요. 좀 체인점 김밥보다는 좀 맛있는 맛이 나요. 김밥은요, 백 점짜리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 집만의 뭔가 특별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이 집만의 특별한 맛. 좀 특이한 거는 깻잎이 좀 들어간다는 거, 깻잎 김밥으로 만들어서 판다는 거, 그게 좀 특이하네요. 브로콜리랑 맛살인데 이게 양념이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요. 이거 브로콜리 양념 이거 맛있네요. 이거 꼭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는 맛이에요. 숙주나물도 천 원인데요. 뭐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 부추랑 당근. 근데 양도 굉장히 많고요. 음, 맛도 맛있어요. 우리 동네는 이런 반찬 가게 없나? 진짜. 이런 반찬 가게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먹었잖아요. 그런데도 와, 아직 양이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게 천 원이에요. 천 원. 정말 이 동네 사람들 반찬 안 해먹겠네요. 세상에 이런 반찬 가게가 있다니 놀랍습니다. 놀라워. 지금 제가 사실 쌀밥을 밥을 안 올리는 게 그것까지 먹으면 제가 살이 너무 찔 것 같아서 지금 요것만 계속 야금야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김밥에. 음, 여러분 김밥 요즘에 삼천오백 원, 삼천 원 하잖아요. 와, 그럼 저게 한 칠천 원 된다 치고 밥 한 공기 이렇게 딱 엎어가지고 제육볶음 이거 이천 원짜리 올리면 돈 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그리고 또 밥 한 공기 또 이렇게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잡채 이거 딱 천 원짜리 올리면 그것도 한 돈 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정말 이게 얼마나 좋은 가성비인지 아시겠죠? 저도 정말 깜짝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여러분. 진짜 브로콜리에 땅콩, 땅콩 깨부터 시작해서 맛살 안 들어간 게 없어요. 이런데도 천 원이에요. 숙주나물에 이렇게 제육볶음 해서. 음. 오늘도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소개해드려서 전 굉장히 기쁘고요. 여러분들과 또 동영상으로 만나서 같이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